오래 참음을 다른 말로 long suffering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랜 고통이다. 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이 사도 베드로가 나오게 되는데, 이 사도 베드로가 이제 그 초대교회 시절을 지나면서 초대교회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박해를 당했어요. 그 시절이 지나고 이제 박해를 모르는 성도들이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 그래서 그게 소위 이제 지식적인 성도들이죠. 그동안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제는 뭐예요? 머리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사도 베드로가 강력하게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이 교회 안에 팽배하니까 다른 성도들에게 자꾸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정말 사랑하는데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말아라. 지금 얼마나 큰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메시지가 강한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그냥 둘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그 히브리 성경을 그리스말로 번역한 것이 칠십 인역 성경이라고 있는데, 이 성경에서는 이 본문을 이렇게 지금 번역을 합니다. 천년이란 너희 눈앞에 마치 지나가 버린 어제 그날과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천년. 천년이요, 하나님 보실 때는 어제 지나간 어제와 같다, 그날과 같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이 긴 것 같지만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긴 세월을 사는 것 같지만요, 이 땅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언제 강림하십니까? 안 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땅에서 회의론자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주의 약속을 간절히 바라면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그것이 다 희미해지고 주님 언제 오십니까? 안 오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에 대한 약속이요, 다 희미해져 버렸어요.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요. 다들 잘못된 방법 사용하고 다 눈 감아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서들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요, 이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정말 필요한 것이 뭡니까? 주의 약속, 주의 약속. 우리는 이 땅이 다가 아니라 주님에 대한 소망을 품고 주님께서 언젠간 오신다, 이 약속을 품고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 같은 성도에게 간절히 필요한 약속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요, 지금도 오래 참고 계셔요. 우리가 한 사람의 성도로서 바르게 설 때까지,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모든 사람들이 주님 품에 돌아올 때까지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우리 성도들이 성장하면서 믿음의 성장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뭐 하신다고요? 오래 참으신다고요. 왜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모든 사람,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오래 참고 계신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한 사람의 성도로 살아가는 여러분을 기다리시고 계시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임하시게 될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예요.